때가 왔다. 신호기가 밝게 빛나고 지맥이 자리를 잡았다. 내 테키언들은 사바툰을 벌레로부터 뜯어내는 의식을 시작할 준비가 되었다. 그녀는 검은 함대와 그 배후의 존재를 물리치는 데 도움을 주겠다고 말했지만 그녀의 말을 믿어서는 안 된다. 그대 덕분에 정보를 충분히 모을 수 있었다. 내가 이 일을 진행하는 동안 시부아라스가 자신의 혈육이나 그녀의 벌레에게 일어날 일을 가만히 보고만 있지 않을 것이다. 다시 한번 그대의 도움을 요구한다, 수호자. 마음껏 날뛰어도 좋다. 마지막 준비를 마치는 대로 꿈의 도시로 와라. 거기서 만나자.
수호자, 덕분에 내 집회가 다시 결집했다. 눈먼 우물의 준비가 끝나면 사바툰의 벌레를 퇴마하는 의식이 시작될 것이다.
군체가 눈먼 우물의 정렬을 방해하고 있어. 신호기를 재정렬해서 지맥망을 활성화해.
수호자가 쓰러졌습니다. 수호자가 쓰러졌습니다.
첫 번째 신호기가 활성화됐어. 이제 두 개 남았어. 지맥이 결합하고 있어. 신호기가 하나 남았어.
지맥이 에너지로 떨리기 시작했다. 모든 준비가 끝났다. 내 첨탑에 모여 의식을 시작하자.
하늘을 보아라, 수호자. 벌레 신이 포효하는 걸 들어라. 수천 년 동안 채울 수 없는 파괴를 자행한 저들은 내 복수를 막을 힘이 없다.
이번이 시부아라스가 사바툰을 데려갈 마지막 기회야. 그녀의 모든 병력이 첨탑으로 집결하고 있어. 순간 이동기를 사용해서 빨리 이쪽으로 합류해. 해적들은 내게 모여라. 입구 쪽으로 물러나. 최후의 한 명까지 방어선을 지켜라. 리프를 위하여! 수호자, 지맥이 활성화되면서 시부아라스의 병력이 승천 차원에서 쏟아져 들어오고 있어. 적이 너무 많아. 군체의 저지선을 돌파해.
수호자가 쓰러졌습니다.
지원군이 도착했다. 리프의 병사여, 집결해라. 군체에게 죽음을!
수호자, 우리와 교감해라. 의식이 곧 시작된다.
의혹은 유용한 도구이지만 양날의 검이다. 그것에 미혹되지 마라. 그를 풀어주고 약속을 지켜라. 아니면 시부아라스가 널 끌고 가도록 내버려 두겠다.
그러면 너희도 통째로 잡아먹힐 거야. <laughs> 왜 서로를 위협해야 하지?
난 그냥 내 의도를 밝히는 것뿐이야. 때가 됐다. 일라이아, 샤리, 오스틴, 그리고 사바툰. 우린 운명으로 결속되어 맺어진 자매다. 그 결속을 서로에게 열어라. 하나가 되어라. 개체로부터 기생충을 추방해라. 지금 이 순간은 그저 성냥을 켜는 것이다. 여기서 피우는 불은 앞으로도 오랫동안 타오를 거야. 준비해라.
대규모로 밀집된 시부아라스의 병력이 우리 위치로 접근하고 있다. 여왕들을 보호해라.
아무도 못 지나간다.
시부아라스의 병력이 네 현재 위치로 몰려들고 있어. 의식이 끝날 때까지 마라 여왕과 택현을 지켜.
수호자가 쓰러졌습니다. 부서지지 않아.
시부 아라스도 절박한 모양이야. 최후의 수단으로 새로운 용사까지 보내고 있잖아.
시간이 촉박하다. 내 여동생이 다가오는 게 느껴진다.
너희 가족의 끈기만큼은 알아줘야겠군.
너희만큼은 아니지.
내 동생은 아주 오랫동안 네가 내어준 길의 대가를 치러왔다. 마침내 정의가 실현되는구나.
이것이 끝이 되기를. 이럴 수가. <laughs>
고맙구나.
계획이란 참 까탈스럽지? 둘이 같은 사건을 보면서도 전혀 다른 결과를 예상하잖아. 나는 허를 찔렸고 사바툰은 내 손을 빠져나갔다.
이 길이, 이 방법이 절대적이라고 확신했는데. 하지만 변화에는 장기적인 노력이 필요하다. 지속해서 압박을 가해야 해. 언제 되돌아갈지 모르니까. 산을 오를 때는 정상을 놓치지 마라. 세인트 포틴이 오시리스를 탑으로 데려갔을 때 네테키언이 그의 신원을 확인했다. 사바툰이 그 약속 하나는 지켰군. 그녀가 온전히 달아난 건 아니다. 내 손에 남은 벌레로 많은 걸 알아낼 수 있을 거다. 꿈의 도시에 걸린 저주는 아직 깨뜨릴 수 없다. 집으로 가라, 수호자. 다가올 운명에 대비하라.
끝나질 않는군요. 그게 무슨 의미인지는 몰라도 오시리스는 무사해. 고맙다, 친구. 사바툰은 그를 묻어버리려 했어. 협상에 필요한 패처럼 이용했지. 그의 얼굴과 목소리로 말했지만 그건 오시리스의 말이 아니었어.
솔직히 마녀 여왕이 약속을 지킬 거라고 생각하진 않았다. 다신 그를 만나지 못할 거라고 생각했어. 그는 잠들어 있다. 빛이 없으니 회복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 그래도 무사하기는 하다. 시간이 필요하다, 수호자. 오시리스를 보살펴야 해. 그가 깨어났을 때 내 얼굴을 가장 먼저 봤으면 좋겠어. 그땐 이제 비겼다고 농담할 수 있겠지. 사바툰에겐 적이 많지만 세인트 포틴과 싸워본 적은 없을 거다. 그녀를 찾아내서 이번엔 제대로 땅에 묻어주겠어.